네, 안녕하세요. 화천의 화전민산초 산초박입니다. 이제 산초나무들이 꽃들이 지금 활짝 폈어요. 요건 지금 현재 암꽃입니다. 이미 그 수꽃들은 피었다가 다 떨어졌고요. 암꽃이 요렇게 피고 있고, 이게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조생종이에요. 조생종이라 벌써 열매가 이렇게 달렸습니다. 요렇게 열매에 노란 줄무늬가 생겼을 때 요때 장아찌를 담그는 게 최고입니다. 지금 요 열매 같은 경우가 장아찌 담그기에 최적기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산초 열매 장아찌를 담그려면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따야 됩니다. 근데 이렇게 빨리 달리는 나무가 저희 농장에 지금 두 그루밖에 없어요. 대부분이 이 산초나무 같이 이제 암꽃이 떨어지면서 씨방이 자라나와서 요렇게 연한 연두색으로 나오는, 요렇게 달리는 나무들이 대부분인데, 요렇게 바뀌게 되는 친구들이 지금 조생종이고요. 아까 꽃 피웠던 애들, 그 친구들이 이제 10월 말에 수확하게 되는 중생종과 만생종이 됩니다. 지금 현재 요 열매 같은 경우에는 한 보름 정도, 9월 말 정도는 조금 늦고요. 한 8월 한 20일 좀 넘어서 이제 산초 열매 장아찌 용으로 채취하기는 딱 좋은데, 지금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열매들도 작고 연두색이죠. 지금은 장아찌로 담그기에는 너무 무릅니다. 그래서 산초 장아찌를 하기 위해서는 요런 나무는 9월 초순, 지금 조금 전에 봤던 요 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딱 장아찌 담그기에 딱 좋은 시기고요. 그리고 요 나무 같은 경우는 8월 하순경 정도, 그 정도 채취하면 적당한 나무입니다. 그래서 열매 숙화되는 나무들이 다 일정하지가 않아요. 이거는 좀 조생종인 품종이고요. 지금 여기 이런 가지들을 따줘야 열매로 양분이 가죠. 안 그러면 여기로 양분이 다 가서 열매가 제대로 숙화가 안 돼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눈에 띄는 대로 지금 이거 거의 뭐 한 20cm씩 이렇게 자라는데요. 이거는 여기는 또 조금 있으면 또 꽃 핍니다. 근데 그쪽으로 양분들이 다 가서 지금 요거는 여기 두 개 이미 제거해 줬는데 그 밑에서 또 나오는 거예요. 이럴 때는 마그네슘하고 칼슘을 엽면 시비를 해주면 조금 덜 자라는데, 이 질소 성분들이 많아서 이래요. 이거 <laughs> 꺾어준다고 그러다가 산초 열매 송이채 꺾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가급적이면 손으로 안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지하는데 유튜브 촬영하러 잠깐 전지가위를 안 갖고 나왔더니 마침 또 이렇게 막 자란 가지들이 있네요. 이런 조그만 것들은 손으로 그냥 뭐 이렇게 살짝만 꺾어줘도 따지는데, 큰 가지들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힘이 가면서 송이가 작아요. 그리고 송이가 다닥다닥 안 달리고 좀 띄엄띄엄 달리고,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눈에 보이는 대로 따주는 게 좋고요. 산초 장아찌 담글 때 사실은 요런 순 같이 담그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저희는 산초 장아찌 담글 때 잎사귀랑 같이 담궈요. 그래서 그 잎사귀랑 담근 거를 삼겹살 같은 거 구워 먹을 때 그때 이제 쌈용으로 또 먹고, 잎사귀도 장아찌 담궈 갖고 먹을 때 괜찮더라고요. 근데 잎사귀를 해서 보내면 잎사귀 보냈다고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대개 열매만 채취합니다만, 이번에는 산초 열매 장아찌용으로 할 때 순을 좀 잘라서 보내드릴까 해요. 이런 순들은 어차피 올해 꽃 안 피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 끝에 좀 따서 보내드릴까 합니다. 한번 같이 합쳐서 담아 보시고 괜찮으시면 내년에는 좀 많이 함유시키려고 해요. 이 나무는 산초나무 숯그루입니다. 이렇게 이제 꽃이 다 핀 다음에요, 꽃이 이렇게 지면서 씨방 형성이 안 되고 떨어집니다. 자, 오늘은 줄예초 하면서 산초 농장을 한번 둘러봤습니다. 여긴 지금 풀이 잔뜩 자랐어요. 아직은 조금 비기 이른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 한 번 예초하는데 한 열흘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지난번 예초할 때 했던 그 순서대로 변화가면 뭐 2, 3일만 지나면 얘네들은 뭐 10cm씩 막 이렇게 자라버리니까요. 금방 또 이제 비어지게 될 겁니다. 저쪽 위쪽에는 아직 풀이 조금 짧을 거고요. 지금 여기 아래쪽에서부터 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제가 나오면 계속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<laughs> 지켜주는 건지 같이 놀자 그러는 건지 예초기 근처에는 무서워서 안 와요. 다행이죠 뭐. 산초 열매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습니다. 국내에서 유일한 유기농 산초기름을 재배하는 화전민산초 산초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